예. 회원님, 우리 이상수 회원님 올라보이소. 이상수 회원님 한번 올라보이소. 예, 여기 우리 이상수 고모님 계십니다. 우리 고모님이 오늘 타올 한 장서 다기는 55장 타올 기증하시고, 우리 내려가다가 저녁을 먹습니다. 추억탕. 형님이 절반 내시고 제가 절반 냅니다. 예, 그렇게 해서 우리 고모님 위해서 박수 한번 부탁합시다. 예, 고맙습니다. 예, 제가 선물한 선물입니다. 예. 김강우 씨, 원자 동생 되는 분 좀 올라보이소. 제가 그 고모님한테는 와인하고 제가 선물한 거하고 등산 타올 하나씩 이었습니다. 올라오세요. 예, 김강훈 씨 회원님께서는 오늘 집안 사정상 오늘 참석을 못했습니다. 못했는데 여러 회원님들 그 잡수시는 고기, 예, 그거를 절반 내셨는데 제가 또 절반 내고 이래가지고 예, 가격은 23만 원 정도를 그 형님이 기증을 하셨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또 조금 준비를 했습니다. 그 형님들한테. 그 우리 김강호 형님, 그 돼지 잡수님 절반 내신 겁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또 선물 많이 냈습니다. 예, 지금 동생 편으로 제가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장영자 씨. 예, 장영자 씨가 오늘 참석을 못 해주시니까, 예, 제가 그거 있어. 예, 박순덕 씨 편으로 제가 선물 드리겠습니다. 순덕 씨, 그거 올라오겠습니다. 예, 장영자 씨는 우리 지금 이제 그 산에 올 때마다 그 과일리지에 과일을 내신 분인데, 예, 그분이 청과잡이 66번, 성함은 장영자 씨입니다. 제가 또 선물 조금 준비했습니다.
그럼 박호광 씨, 예, 밖에서 안 오시면 이제 순대 씨 한번 또 올라오시죠. 박호환 씨가 우리 지금 산악회하고 늘 운전하고 계시지 우리 박 기사님이십니다. 진짜 욕보시고 여러 회원님들 음악 좋은 음악 틀어주시고 또 예, 그 모든 거 정리도 해주시고 여러 가지 고맙지. 지금 뭐 차에 주무신다 하니까 안 계시지만 박수 한번 또 부탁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저 수석 부회장님, 저는 그 영희 뭐 은정이라 일하는데 성함은 그 이순자, 요 한번 올라보겠습니다. 제가 별거 답니다. <laughs> 성수 지내겠습니다. 예. 우리 강윤현 씨, 예, 이거 올라보겠습니다. 강윤현 씨는 우리 부회장님이신데 진짜 수고 많지, 예, 수고 많고 욕보시고 오늘 또 찬조도 또 10만 원 하신데, 예, 너무 고맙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순도 씨 한번 더 올라보겠습니다. 예, 우리 박순도 씨도 수석 부회장님이신데 제가 사실적으로는 예, 아저씨가 너무 고맙더라고요. 왜 그러냐면 청바지에 가을을 갖다 항상 병년가에 씻다 주시고 이래서 제가 조그마한 것도 준비를 하나 했습니다. 같이 드리겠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지금 총무로 맡고 계시는 예, 최정숙 씨. 아, 제가 못 오니까 예, 대신 누가 좀 받아주세요. 예. 예. 아이고, 예, 우리 지금 오늘 뭐 오시다가 다리를 조금 다치신다 하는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반영희 씨. 예. 진짜 이름 없이 진짜 우리 산악회를 앞뒤로 많이 수고가 많습니다. 한번 눌러보이소.
예, 박수 한번 부탁드리십시오. 지금 성함 부르는 분은 저 산악회 시작할 때, 그는 지금부터 한 19년 되겠습니다. 19년부터 늘 찬조도 해주시고 뒤에서 모름으로 그래 뒤에서 계시는 분 한 분이 계십니다. 김희숙 씨. 희숙 씨, 김희숙 씨. 예. 제가 예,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또 그 김강훈 씨 그 옆에 계시는 파트너 되시는 분인데 김운자 씨인데 오늘 또 그도 뭐 몸이 좀 편찮아서 오늘 못 오신답니다. 그래서 그 동생 되시는 분 아까 나오고 있어. 예, 고맙습니다. 우리 요번에 아침에 올라오시다가 그 팥죽 잡사지에 팥죽을 기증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그분이 저 부산에서 오시는데 우리 너무 고맙습니다. 언양산악회에서 잘 사주시라고 또 대접을 했네. 본인이 끓여오야 되는데 뭐 거리도 멀고 이래서 그래서 자기가 부담을 하셨답니다. 김말람 씨 한번 보이소. 김말람 씨. 예, 이상으로서 참 제가 알게 모르게 이렇게 제가 그 한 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찬조한 분이 계십니다. 예, 아름사무실 회장님 유덕열 씨. 그 아침에 저보고 뭐 오시는 분, 예, 오시고 있어.
작은 선물입니다만 제 성입니다. <laughs> 예, 전달해 주십시오. 윤후연 우리 회원님 계시지? 윤후연 윤교 윤후연 나오고 있어. 우리 또 오늘 아침에 박순덕 씨가 또 찬조를 또 5만 원 하셨네요. 예, 박순덕 씨. 고맙습니다. 예, 또 송용대 회원님께서 나오시고 있어. 예, 찬조 5만 원 했습니다. 나오고 있어, 형님. 나오고 있어, 나오고 있어, 나오고 있어. 예, 예, 나오고 있어.
안 받아도 낸데 가면.
예, 고맙습니다. 예, 오늘 찬조가 제법 들어오십니다. 27만 원 정도 들어오셨고, 예, 여러분 우리 산악회에서 잘 보태주시라고 이렇게 너무 고맙습니다. 고맙고, 물품 해주신 분들 너무 고맙습니다. 고맙는데, 오늘 여기서 지금부터 돼지 삼겹살 구워 잡수시고, 여기서 내려갈 때에 또 조용하게 내려가시다가 언양에 가면은 추어탕 제가 시켜놨습니다. 추어탕을 다 드시고 그래 가시도록 바라겠습니다. 여러 회원님들 맛있게 우리 또 불고기 파티를 드리겠습니다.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